자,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지금 덕은한강중학교가 많은 점수를 줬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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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활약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자, 백신중의 볼로 경기가 재개되겠습니다.
정한중!
화이팅! 자, 백신중 외곽에서 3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민성 선수.
메이드 하자, 메이드!
자, 외곽에서 하이성 선수 패스 받고 김민성 선수에게 높게 띄워줬습니다. 골 밑에서 박건우 선수에게 줬습니다. 조형근 선수, 조형근 선수님께 다시 패스. 이후 김민성 선수 패스. 시간 넘어갔습니다. 마지막까지 힘내줘야 합니다. 이 짧은 시간에 백신중이 응원가를 만들었습니다. 3초 violation.
Good!
사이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정한중!
파이팅!
목소리가 작아, 이씨.
김민성 선수 골밑 돌파 이후 더블 드리블. 이런 최악의 실수를 하면 안 되는 지금의 덕은한강입니다.
덕은한강중 화이팅!
파이팅!
나이스! 광주 화이팅!
자, 김민성 선수 오른발. 자, 포스트 치고 골밑 들어갑니다.
그대로!
천천히 천천히.
화이팅!
자, 사이드 3점 빠집니다.
그때!
아, 속공으로 들어갈 수 있는 찬스였는데 찬스가 먹히지 않습니다. 자, 높게.
언제 응원하러 간 줄 알았어. And one!
And one! 블로킹 파울로 자유투가 주어집니다.
5분 났어. 5분 5분.
지금 몇 대 몇이야?
19대 11?
5분에 19대 11. 자, 많은 점수를 내야 하는 상황.
백신중 14번 8 3개입니다.
자, 백신중 14번 파울 3개 적립됐습니다. 자, 바로 올라갑니다. 바로 다시. 아, 진짜 최악의 상황입니다. 지금 결승까지 와서 왜 이런 실수를 범하는지. 자, 여기서 3점 하나 나와주면, 자, 커팅 패스. Good shot. 따라잡아야 합니다. 따라잡아야 해요. 점수를 계속 내주고 있어요, 지금. 자, 블로킹 파울.
Good! 좋아, 좋아!
파울을 계속 유도하는 건 좋은데 득점을 해야 됩니다.
3분 30초.
아, 많은 점수를 내야 하는 시간입니다. 자, 3점. 저런 3점이 들어가줘야 하는 지금 이 상황입니다. 백신 사이드로 패스. 골밑. 계속 점수를 내주고 있어요, 지금.
아, 내가
덕은한강중!
화이팅!
덕은한강중!
화이팅!
화이팅! 가자!
아, 스틸을 계속, 이런 실수를 계속하면 안 되는데 계속 스틸 당합니다. 계속 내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내주면은 우리가 곤란해집니다. 3포인트. 아, 너무 급하고 다급하네. 침착하게 잘 해내던 것도 지금 실수를 계속 범합니다. Good shot.
Good! 좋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비, 수비 하나만! 아, 돌파. 오, 리바운드. 공격, 공격! 저희 학교가 위험합니다. 아, 싸우고. 자, 돌파. 파울. Two shot. Good shot. 몇 대 몇이야?
11점 차. 11점 차.
점수를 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들어가야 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수비, 수비 하나만!
디펜스!
Nice, good D, good D! Violation. 운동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희망이 없습니다. 백신 속공차 올라옵니다. 자, 28번 파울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자, 3! 올라가도 되는데. 자, 3포인트. 아, 이대로 경기가 끝나버립니다. 99대 29점 차로 백신중과 덕은한강중학교의 결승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